안녕하세요. 사연을 부탁해입니다. 오늘의 사연을 소개하겠습니다. 친정엄마 생신날 가족들이 다 같이 모여서 식사를 하고 있었는데요. 엄마가 닭다리를 뜯더니만 형부 밥그릇에 올려줬습니다. 그 모습에 남편이 불만스럽다는 듯이 말했어요. 장모님, 맨날 형님만 챙기시고 너무 편애하시는 거 아닙니까? 저는 언제쯤 장모님께 닭다리를 얻어먹을 수 있을까요? 편애는 무슨, 우리 맏사이는 내 생명의 은인인데 닭다리가 문제가 아니지. 내가 더한 것도 해줄 수 있어. 엄마가 형부 눈치를 보며 말하고 있었는데요. 시종일관 어둡기만 하던 형부의 얼굴이 조금씩 밝아지고 있었어요. 장모님, 뭘 또 그렇게까지 말씀하세요. 그 상황이라면 누구라도 그랬을 겁니다. 아니지. 그게 어디 쉬운 일인가? 자네가 몸을 던져서 날 구해줬잖나. 내가 사위 하나는 아주 잘 봤다니까. 자네 아니었으면 그때 진짜 큰일 치를 뻔했다니까. 장모님, 그 사위에 저도 들어가는 게 맞는 거죠? 그럼 우리 둘째 사위도 당연히 들어가지. 그래도 우리 맏사위만은 못하지. 그건 저도 인정하는 부분입니다. 세상에 형님 같은 분이 없긴 하죠. 엄마와 남편이 형부의 기분을 풀어주기 위해 노력하는 모습이었어요. 최근 들어 음식 장사를 하는 형부가 많이 힘들어하는 것을 보며 엄마와 남편이 형부의 기분을 풀어주려고 노력하는 것 같아 보였어요. 그 노력 덕분이었을까요? 형부의 표정이 조금씩 풀리기 시작했는데요. 그 기세를 몰아 남편이 더 큰 소리로 말했어요. 장모님, 그때 형님의 영웅담은 그냥 대충 들어서 알고는 있는데 진짜 어마어마했다면서요? 다시 말씀 좀 해주세요. 자세히 듣고 싶네요. 내가 자네한테는 말을 안 했던 모양이구만. 말도 마. 그때 어마어마했지. 그러니까 그때 내가 배추밭에서 일을 하고 있었는데 세상에나 집채만한 멧돼지가 나를 노려보고 있지 뭔가. 멧돼지가요? 엄청 놀라셨겠어요. 놀라다 뿐이야. 이 멧돼지가 얼마나 무시무시하냐면 말이지. 다리에 힘이 풀려서 몸도 움직이질 않고 어떻게 해야 하나 머릿속이 그냥 멍하더라 그 말이야. 그때 생각이 나는지 엄마의 얼굴이 한껏 상기되어 있었는데요. 잠시 우리 집 소개를 하자면 우리 친정은 강원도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곳에서 부모님은 배추 농사뿐만 아니라 여러 농사를 지으며 살고 계시고 우리 삼남매는 대학을 졸업하고 서울과 경기도에서 살고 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대학을 졸업하고 회사를 입사한 언니가 지금의 형부를 데리고 본가로 갔던 모양인데요. 형부를 처음 보자마자 엄마의 표정이 말이 아니었다고 하네요. 그도 그럴 수밖에 없었던 것이 형부의 얼굴이 조금 개성 있게 생긴 편이라고 해야 할까요? 암튼 그냥 딱 봐도 평범해 보이는 그런 얼굴은 아닙니다. 그랬기에 형부의 첫인상은 안 좋을 수밖에 없었고 엄마는 형부를 꽤나 못마땅해 했어요. 또한 형부가 일반 직장을 다닌 게 아니라 음식점을 운영하고 있었기에 그 부분으로 인해 더욱 마음에 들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돈을 조금만 벌더라도 안정적인 직장이 있는 사람이었으면 하고 바랐다고 했으니까요. 하지만 언니에게 푹 빠진 형부는 매주 강원도 본가에 내려가서 밭일을 도와드릴 정도로 많은 노력을 하곤 했지만 엄마의 마음은 쉽사리 열리지가 않았는데요. 다만 아빠만이 성실한 형부의 모습을 보며 마음에 들어했어요. 내가 보기엔 사람 성실하고 어디 나무랄 데가 없더구만. 당신은 왜 그렇게 못마땅해 하는 거야? 내가 괜히 그러는 게 아니잖아. 얼굴만 해도 그래. 아니 어떻게 된 게 서울에서 나고 자랐다는 사람이 평생 시골에서 산 당신보다 얼굴이 더 시골 사람 같을 수가 있어. 당신 사람 외모 가지고 그러는 거 아니야. 얼굴이 뭐가 그렇게 중요하다고 그래. 나도 웬만하면 이런 얘기 안 하는데 사실 어디 데리고 다니기 좀 그렇잖아. 그렇긴 뭐가 그래. 내가 볼 때는 다부진 게 아주 좋아 보이기만 하더구만. 그리고 지들이 좋다고 하는데 당신이 중간에서 왜 난리냔 말이야. 내가 얼굴만 가지고 그러는 건 아니잖아. 직업도 그래. 그 음식 장사라는 게 얼마나 힘든 건데 그걸 하고 있다잖아. 나중에 우리 딸까지 식당 일 부려먹을까 봐 그것도 걱정되고 심란하단 말이야. 그렇다고 해도 지 팔자인 걸 어떻게 하겠어. 당신 딸이 좋다고 저러고 있는 걸. 그니까 내가 아주 속이 터진다 그 말이야. 많고 많은 남자 중에 왜 하필 그런 사람을 데리고 와서는. 엄마가 속상한 듯 말을 하다가는 아빠 눈치를 보며 말을 멈췄다고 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엄마의 마음을 송두리째 흔들고도 남을 만한 기가 막힌 일이 일어났는데요. 그날도 엄마가 배추밭에서 혼자 일을 하고 있었던 모양이었어요. 평소 부지런하기로 소문이 난 엄마였기에 아빠보다 먼저 나가서 배추밭에서 일을 하고 있었다고 하는데요. 잠시 후 형부와 언니가 같이 내려왔고 집에 아무도 없는 걸 확인하고는 형부 혼자 배추밭으로 갔다고 하네요.
그런데 배추밭으로 가서 보니 엄마와 조금 떨어진 곳에 집채만한 멧돼지 한 마리가 엄마와 대치를 하고 있더랍니다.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형부는 서울에서 나고 자란 사람으로 그날 멧돼지를 처음 봤다는데요. 형부 말에 따르면 멧돼지 생김새가 아주 험악하다 못해 오금이 저릴 정도였다고 합니다. 그 광경을 멀리서 지켜보던 형부가 큰 소리로 엄마를 불렀답니다. 어머님, 움직이지 마세요. 자네나 소리 지르지 말고 조용히 좀 해. 어머님, 제가 지금 그쪽으로 가겠습니다. 아니야, 절대 오지 마. 오면 안 돼. 거기 가만히 있어. 아닙니다. 제가 어머님을 지켜드리겠습니다. 어디 감히 멧돼지 주제에 우리 어머님을 노려보고 있어. 너 오늘 뒤진 줄 알아. 그러더니 옆에 있던 작대기를 하나 들더니만 형부가 멧돼지를 향해 돌진했던 모양이었어요. 그런데 형부가 뛰어오는 모습을 멧돼지도 본 모양으로 갑자기 돌변했다고 하네요. 자네 거기 가만히 있으라니까. 일 어찌 그래? 이 짝으로 오지 말고 뒤로 토껴. 얼른 토끼란 말이야. 엄마가 형부에게 소리치면서 멧돼지를 피해 반대편으로 냅다 달리기 시작했답니다. 그때 당시 형부는 엄마를 살려야 한다는 신념 하나로 작대기를 하늘 높이 치켜들고는 계속해서 멧돼지를 향해 돌진하고 있었고 곧 형부와 멧돼지가 맞짱까지 뜨게 되었답니다. 잔뜩 놀란 엄마가 급히 아빠에게 전화를 했고 아빠가 동네 사람들을 데리고 배추밭으로 뛰어왔다는데요. 만약 조금만 늦게 왔더라면 형부에게 큰일이 일어날 수도 있었다고 하네요. 멧돼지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겠지만 이 멧돼지가 천하장사보다 힘이 세거든요. 그런 멧돼지를 상대로 형부가 혈투를 벌였으니 목숨을 부지한 게 다행이다 싶을 정도였어요. 엄마 말로는 형부가 멧돼지에 받쳐 하늘 높이 솟구쳤다 떨어지기도 했다는데요. 그 상황에서도 악착같이 작대기를 움켜잡은 채 마구마구 고함을 질러대고 있었다고 하네요. 정말 다행히도 그 절체절명의 순간에 아빠가 동네 분들을 데리고 우르르 몰려가는 바람에 멧돼지도 수에서 밀렸다고 나름의 판단을 했던 것인지 뒤도 안 돌아보고 도망가 버렸다네요. 하지만 그때는 이미 형부의 몰골이 말이 아니었다고 하는데요. 놀란 엄마가 급히 구급차까지 불렀다고 합니다. 옆에서 언니가 놀란 채 발만 동동 구르고 있었고요. 그런데 그 와중에도 구급차에 실리기 직전에 형부가 엄마에게 간절한 한마디를 남겼다는데요.
어머님, 괜찮으세요? 어머님만 무사하시다면 저는 괜찮습니다. 라는 말이었답니다. 그 바람에 엄마가 감동의 눈물을 흘린 채 형부의 손을 꼭 잡아줬고 말이죠. 그 뒤 형부는 병원으로 실려가면서도 어머님, 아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제가 어머님 곁에서 평생 지켜드리겠습니다. 멧돼지고 호랑이고 다 아보라고 해보세요. 저 박희동 앞에서는 어림도 없습니다. 어디 감히 우리 어머니를... 아, 아, 아저씨! 들것 좀 살살 들어주세요. 거기 뼈가 부러진 것 같은데요. 그 뒤 형부는 동네에서 영웅이 되었는데요. 동네 분들이 다들 감탄한 채 칭찬을 했거든요. 요즘 세상에 어디 결혼도 안 한 젊은 총각이 예비장모를 구하겠다고 목숨을 바쳐서 멧돼지랑 맞짱을 뜰 수 있겠어. 자네들도 생각해봐. 우리 동네에서 멧돼지랑 맞짱 뜰 수 있는 이가 몇이나 되겠느냔 말이야. 보통 깡으로는 어림도 없다니까. 내가 보니 저 집은 맏사이가 기가 막히게 잘 들어왔어. 부럽다 부러워. 나도 목숨 바쳐서 날 구해줄 사위 하나만 있었으면 소원이었겠다. 라는 말을 했다고 하니까요. 그렇게 형부는 동네에서 유명인사가 되었는데요. 얼마 뒤 형부가 퇴원해서 다시 본가로 갔을 때는 동네 어르신들이 장모를 살린 박서방이라며 무슨 연예인 마냥 악수까지 청했거든요. 그 모습에 형부 어깨가 한껏 올라가 있었고요. 덕분에 형부는 엄마의 무한 사랑을 받으며 언니와 무사히 결혼까지 했답니다. 그 이후 엄마는 형부라고 하면 버선발로 나와서 반기곤 하는데요. 둘째 사위인 우리 남편이 얼굴도 잘생기고 집안도 잘 사는 편이었지만 엄마에게는 오로지 맏사위밖에 없는 듯 그렇게 챙겼습니다. 그런데 식당을 운영하는 형부가 점점 어려워지면서 요즘 얼굴에 먹구름만 가득했기에 엄마가 형부의 길을 살려주려고 더욱 노력하는 것 같아 보였어요. 한참 동안을 형부의 무용담에 대해 이야기를 하던 엄마에게 남편이 말했어요. 진짜 대단하네요. 도대체 어떻게 하면 그럴 수가 있어요? 저 같았으면 겁나서 바로 도망쳤을 것 같거든요. 그게 뭐 대단한 일이라고. 그 모습을 봤으면 누구라도 그랬을 거야. 아니죠. 그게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라니까요. 형님처럼 배짱이 두둑해야 가능하다니까요. 남편이 기세를 몰아 한껏 형부를 치켜세우고 있었는데요. 당연하지. 우리 맏사이나 되니까 그렇게 뛰어든 거지. 암, 아무나 못하는 거지. 장모님께서 너무 그러시니까 조금 쑥스럽네요.
쑥스럽긴 뭐가 쑥스러워. 아주 자랑스러운 일이지. 자네 그때 영광의 상처도 생겼잖나. 아, 여기 옆구리 상처를 말하시는 거죠? 그때 멧돼지한테 냅다 들려서 공중 부양까지 했으니 그럴 수밖에요. 근데 저는 멧돼지가 그렇게 힘이 센 줄은 꿈에도 몰랐었잖아요. 저를 그냥 냅다 내다 꽂아버리더라고요. 말도 말게 이 동네에서 멧돼지 안 마주쳐본 사람이 없는데 그 멧돼지랑 눈만 마주쳐도 오금이 저릴 정도라고 하잖나. 저 위에 김씨 아저씨는 조그마한 멧돼지가 혼자 돌아다녀서 귀엽다고 가까이 갔다가 그 길로 황천길 갈 뻔했잖아. 왜요? 작은 멧돼지도 힘이 엄청 센가 보죠? 그게 아니라 그 작은 멧돼지 근처에는 항상 어미가 같이 있기 마련이거든. 그걸 깜빡하고는 귀엽다고 그랬다가 그날 동네가 발칵 뒤집어지고 난리도 아니었네. 그냥 듣기만 해도 소름이 끼치네요. 그래도 혹시나 다시 그런 일이 생기면 제가 장모님 꼭 지켜드릴게요. 말만이라도 고맙네. 내가 우리 맏사위 덕분에 마음이 얼마나 든든한지 모르겠어. 엄마가 입이 닳도록 형부를 칭찬하고 있었는데요. 역시 이래서 집안에 맏사위가 잘 들어와야 하나 봅니다. 형님만 봐도 딱 그렇잖아요. 둘째 사이인 저랑은 뭐가 달라도 다르잖아요. 뭘 그렇게까지 말하고 그래. 그런 거 다 필요 없어. 동서처럼 잘 나가는 게 최고인 거지. 형부가 다시 우울 모드가 된 채 중얼거리고 있었는데요. 형님, 사업이야 잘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는 거죠. 조금 지나면 좋아질 겁니다. 그래도 내 사업이 훨씬 낫죠. 월급쟁이는 쥐꼬리만한 월급에 맨날 지지고 볶고 그렇게 살잖아요. 근데 형님 한창 매출 잘 나올 때는 어마어마했잖아요. 그렇긴 하지. 이 사업이라는 게 운영만 잘 되면 아주 괜찮긴 한데 지금같이 계속 이렇게 어려울 땐 아주 죽을 맛이네. 기다려보세요. 잘 될 겁니다. 그건 그렇고 나중에 멧돼지랑 맞짱 뜨는 방법이나 좀 알려주세요. 저도 멧돼지 만나지 않는다는 보장이 없잖아요. 남편이 형부 눈치를 보며 슬그머니 대화 주제를 바꾸고 있었는데요. 멧돼지 그거는 그냥 뭐 가르쳐줄 것도 없어. 잘 봐봐. 옛날 그 영화 뭐냐. 거기서 말했듯이 무대뽀 정신 이게 딱 필요하다 그 말이야. 멧돼지를 맞닥뜨리면 그냥 멧돼지한테 돌진해. 그럼 멧돼지가 흠칫 놀라겠지. 그런 다음 한마디를 날려. 너 멧돼지냐? 나 박희동이야. 그럼 멧돼지가 당황하겠지. 그 다음 어떻게 하겠어? 멧돼지 긴 송곳니를 잽싸게 딱 잡아. 그리고 그냥 한 방에 팍! 이거면 백이면 백 그냥 끝나. 형부의 말에 가족들 모두 한참을 웃었는데요. 잠시나마 근심을 잊고 즐거운 시간을 보냈답니다. 그렇게 잠시 후 형부가 방으로 들어갔는데요. 엄마가 우리 남편의 손을 잡아 끌더니만 한쪽 구석으로 가서는 남편에게 조용히 속삭였어요.
고맙네. 오늘 자네 덕분에 그래도 기분이 조금 좋아진 것 같네. 별 말씀을요. 근데 계속 저렇게 형님 식당이 어려우면 어쩌나 걱정이 되네요. 그러게 말일세. 요즘 가게세 내기도 힘들다고 하는 것 같던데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네. 그래도 시간이 지나면 좀 괜찮아지지 않겠나. 그나저나 내가 복이 많아서 사이 둘 다 이렇게 착하니 얼마나 다행인지 모르겠네. 저 지금 장모님께 칭찬받고 있는 거 맞는 거죠? 칭찬 정도가 아니지. 아주 고맙네. 가족이라는 게 힘들 때 서로 위로해주고 기쁠 때는 같이 기뻐해주고 그러는 게 가족 아니겠나? 그럼요. 장모님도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형님 가게도 곧 좋아질 겁니다. 남편이 엄마를 위로하고 있었는데요. 그 모습을 바라보고 있던 언니와 제 눈시울이 붉어져 있었답니다. 우리 시댁은 꽤 부잣집으로 남편은 돈 걱정 없이 사는 그런 사람입니다. 그랬기에 혹여나 시골 출신인 우리 부모님에게 함부로 하는 건 아닌가 걱정을 하기도 했는데요. 다행히 남편은 인성이 바른 사람으로 우리 가족들과도 금방 친해졌어요. 거기다 눈치도 빠르고 배려심도 많은 편이라 가족 모두 남편이 부자라는 것을 잊고 지낼 정도랍니다. 그런 모든 것을 시부모님께 보고 배운 듯 했는데요. 시부모님 또한 인자하시고 배려심이 많은 그런 분들이시거든요. 그랬기에 시댁 가족들에게 항상 감사한 마음뿐이랍니다. 그날 밤늦게 엄마랑 언니랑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다가 잠이 들었고 다음날 다시 집으로 올라가던 중에 제가 남편에게 조용히 말했어요. 여보, 정말 고마워. 고맙다니 갑자기 그게 무슨 말이야? 아까 엄마가 나한테 다 말해줬어. 당신이 엄마한테 형부 주라고 돈을 드렸다면서? 내가 절대 아무한테도 말하지 말라고 당부드렸었는데 그걸 당신한테 말한 거야? 아니, 엄마가 언니한테 귀뜸을 한 모양이더라고. 그래서 언니가 아까 당신한테 고맙다고 전해달라고 했어. 그럼 그걸 처형한테 말씀하신 거야? 절대 말하지 말라고 신신당부를 드렸는데. 형부한테는 말 안 했지만 언니는 알고 있어야 할 것 같아서 말한 모양이야. 제가 남편에게 고마운 마음을 담아 말했는데요. 남편이 제게 다시 신신당부를 했어요. 여보, 그 돈 말이야. 절대 형님 귀에 들어가면 안 돼. 그게 은근 자존심 상하는 일일 수도 있거든. 그니까 장모님이랑 처형한테 절대 말 조심하라고 해. 걱정 마. 우리도 그 정도는 알고 있어. 근데 그런 큰 돈을 언제 챙겨온 거야?
주변에 보니 요즘 다들 사업 어렵다고 하더라고. 그리고 그렇게 큰 돈도 아닌데 뭐. 요즘 경기가 그래서 그런 거지. 나중에 풀리면 잘 될 거야. 가족인데 어려울 때 서로 도와야 하는 거잖아. 우리가 어렵다고 했으면 형님도 바로 도와주셨을 거야. 그러니까 너무 맘 쓰지 마. 남편이 대수롭지 않게 말하고 있었어요. 그렇게 시간이 지나 다행히도 형부 가게가 다시 좋아지기 시작했고 형부도 다시 활기를 되찾았는데요. 어느 날은 우리 집에 찾아와서 남편에게 돈을 갚기도 했습니다. 동서, 정말 고마웠어. 이 돈 말이야. 정말 잘 썼어. 그때 우리 진짜 힘들었었는데 동서가 도와줘서 숨통이 트였었거든. 형님한테 절대 말하지 말라고 했었는데 사실 나도 나중에 알았어. 처음에는 장모님께서 도와주신 걸로만 알았는데 나중에 우리 집사람이 말하더라고. 내가 자네 볼 면목이 없네. 형님, 무슨 그런 말씀을 하세요. 만약 우리가 힘들다고 하면 형님은 저 모른 척 할 겁니까? 멧돼지랑 맞짱까지 뜬 형님이신데 절대 그럴 분이 아니시잖아요. 말만이라도 정말 고맙네. 내가 이 은혜 절대 잊지 않을게. 그래도 내가 겪어보니 가족들밖에 없더구만. 그럼요. 그러니까 가족 아니겠습니까? 라며 형부와 남편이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대화를 했답니다. 형부 말처럼 이번 일을 겪으면서 가족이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 다시 한번 깨달았는데요. 앞으로도 우리 가족 지금처럼 서로 아끼며 행복하게 살아가겠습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